본격 입덕 방송, 덕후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아이돌 리그! 자, 오늘 함께할 아이돌은요, 정말 가요계 best of best, 최고가 되겠다. A.C.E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A.C.E가 나왔어요. 과연 A.C.E에는 어떤 매력들이 있는지 시청자 여러분께 십 초 자기 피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C.E의 리더이자 순천의 자랑이죠, 순자.
네, 네. 아따 여러분 반갑어요. 저는 저기 전라도 끝자락에서 순천에서 온 A.C.E에서 리더 어쩌고를 맡고 있는 준이라고 해요.
아유, 아유, 구수하네.
반갑어요. 잘 부탁드리고 오늘 아이돌리그 나왔는데 조금 해볼란게 한번 잘 부탁드려요.
와, 몇 살 때까지 순천에 있었어요?
제가 열여덟 살 때까지 있다가 이제 음악을 하려고 본격적으로 상경을 했습니다.
어우야.
서울로.
순천에서 꿈을 키웠던 아이예요. 순천 자랑 좀 해주세요.
순천만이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갯벌이 있습니다.
유명해요. 예, 갈대밭, 그렇지.
네. 네, 정원박람회도 이렇게 굉장히 또 크게 열리고 있고.
그 젊은 친구들 데이트를 그 갈대밭에서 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그 근처에 또 오리 바베큐가 또 기가 막힌 곳이 있는데 여러분 또 한번 또 오셔서 이렇게 갈매기도 보시고 흑두루미도 보시고 바베큐도 드시면서 네, 순천에서 한번 좋은 추억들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순천 홍보대사 리더준이었습니다.
아유, 준이 아주 그냥 뭐 준비가 되어 있어요. 흑두루미 성대모사로 우리 준이 인사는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큐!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대본에 없는 거 좀 바로 했는데 우리 준이, 야, 순발력이 대단하네요. 어, 와우. 와우 인사해 주세요. 어, 이름이 있네요. 와우. 예.
안녕하세요. A.C.E의 안드로이드, 아니 와드로이드 와우입니다.
이름 얘기하면서 뭐 리액션이 이런 건 없어요? 짜본 거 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제 얼굴이 동그라미고요.
예.
이게 더블유 두 개거든요.
아, 뭐 카리스마 넘치는 뭐요, 뭐요 막 하고 막 영어 이름도 쓰고 하는데 김병관 씨 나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김병관 씨. 여러 가지 이름 후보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아, 사실은 제 데뷔했을 때 이름이 제이슨이었어요.
예. 제이슨, 이거 봐, 있었다니까.
근데 이제 제가 그 오디션 프로그램을 나왔었는데, 네, 제이슨이 제 활동명이잖아요.
예. 네.
그 사람들이 저를 못 알아보고 팀이 A.C.E가 여섯 명이냐, 제이슨, 김병관 다른 사람이냐.
그렇죠. 아. 어, 어, 헷갈려 하시는 게 계속 이름이 두, two 채널로 계속 가니까.
네. 네, 그래서 그냥 바꿨습니다. 그래서 제가 병관으로 바꾸면 안 되겠냐 그랬는데 제 회사 쪽에서 김병관이 조금 더 인지도가 있으니 김병관으로 가라.
어, 예. 아, 김병관. 무슨 병에 무슨 관이에요?
전 밝을 병에 벼슬 관자입니다.
한자로. 예. 어, 밝게 벼슬을, 그러니까 부와 명예를 얻어라.
네, 그렇죠. 네. 네, 안녕하세요. 밝은 벼슬 김병관입니다.
아유, 좋다. 동훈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A.C.E의 메인 보컬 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메보 메인 보컬.
Every time I go inside your heart, 너의 마음에 들어가면 숨이 멎을 듯해. Boy, 난 어때? If you feel the same, yeah, yeah. 네, 감사합니다.
오, 야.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목소리 톤이에요.
아, 목소리가, 네.
예. 아니, 보통 이제 호흡이 그렇게 많이 나. 예, 좋아하거든요. 예. 좋아하시죠, 우리 작가님들도.
아, 다들 끄덕끄덕 하십니다.
아, 앨범 소개 좀 해주세요. 이 곡이 꽉 차 있어요. 미니 앨범이지만.
네, 저희 A.C.E가 이번에 A.C.E Adventure in Wonderland라는 이제 앨범으로 컴백을 했는데요. 팔 개월 만에 리패키지 앨범으로 처음 컴백했습니다.
어, 아, 리패키지구나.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이번에 타이틀곡 Take Me Higher라는 곡으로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Take me higher.
네, 또 이, 어, 뭐, 널 기분 좋게 해주겠다, 약간.
정확한 뜻이 어떻게 되죠? 음, 올려주겠다.
네.
해서 저희가 랜덤 댄스를 준비했습니다. 와우가 하나 골라주세요. 자, 몇 번?
삼 번.
삼 번. 아, 이거 더블유 삼 번. Drop the beat! 에이! 에이! 자, 와우 좋아! 더, 더, 더! 에이! 자, 이제 격한 춤 나옵니다. 어. 아우. 어. 야, 강렬하네. 와우. 오. 아, 박수! 예. 자, 바로 그러면 바로 삼 번 나왔고 몇 번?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 아. 야, 우리 병관이 하체가 좋네. 어. 어, 준도 뭐 춤을. 어머, 야, 야, 야. 와우도 춤을 잘 추고, 동훈도 반전 매력. 어. 와. 이 춤은 뭐 완전히 마스터가 됐네요.
날 미치게 만드는 너인걸. 아무도 널 못 보게 품에 감추고 싶어. 눈물이 내 시선들 내 안에 일어나 거센 소용돌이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든다. 그녀 모두 다 물러나 이제 조금씩 사나워질까. 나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 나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 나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